AD 차량의 안드로이드 오토 K로드 장착했습니다. 이 차량은 저희 구독자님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신 것처럼 구 인치 안드로이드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사십오만 원에 설치를 완료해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구 인치 피아이피 기능, 한쪽에는 유튜브, 한쪽에는 네이버 지도를 쓸 수 있는데요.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 음성인식 되죠. 서울역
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?
첫 번째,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이 되기 때문에 자판을 칠 필요 없이 음성인식으로 어디든 찾아가시면 됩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유턴입니다.
그 다음 나 유튜브 크게 보고 싶어 라고 하시면 옆으로 당기면 구 인치로 시원시원하게 볼 수가 있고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이버 지도 누르면 네이버 지도도 바로 되고, 홈으로 나가면 이렇게 런치를 바꿔놨기 때문에 구글 지도도 바로 볼 수 있고요. 티맵, 네이버 지도 앱, 카카오내비, 유튜브, 넷플릭스 모든 거를 깔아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 안드로이드 구 인치 마감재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서 사십오만 원에 설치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십시오. 안드로이드는 이과장이었습니다.